안녕하세요. 영금아씨 김윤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돼지띠 운세에 대해서 양력 칠월달 운세에 대해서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대체적인 것이고 대략적인 것이니 이 점 참고하셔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일흔셋 정해생이신 분들 한번 운세 살펴볼게요. 어, 우리 정해생이신 분들 일에 있어서 난관에 부딪힐 수 있는 칠월이 될 겁니다. 이럴 때일수록 잠시 잠깐 손을 떼고 문제의 근원을 살펴보심이 어떨까 합니다. 어, 무조건 해결하려고 막 달려들다가 오히려 지금까지 쌓아놓은 신뢰를 잃으실 수가 있으시니 잠시 잠깐은 손을 떼시고 상황을 지켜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육십일 기해생이신 분들 한번 봐드릴게요. 어, 기해생이신 분들은 오해로 인해서 누명을 뒤집어 쓸 수가 있는 칠월달이 될 겁니다. 빠른 해결이 최선의 선택이 됩니다. 부모나 형제 간의 다툼이 일어날 수도 있는 달이기도 하고요. 가까운 사람이더라도 지낼 때 서로 웃으면서 지내야 매우 좋습니다. 지금 당장은 억울하시더라도 나중에는 누명을 벗을 수 있는 시기가 있고 자, 자존심을 회복할 수 있는 시기가 돌아오니 이 점 참고해 주시고 시비나 다툼, 논쟁, 구설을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우리 기해생이신 분들 혹시라도 건강이 안 좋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어, 이번에 사실은 환갑이잖아요. 환갑에도 우리네가 얘기하는 운이 들어온다고 하는데요. 어, 기해생이신 분들 건강이 안 좋으신 분들은 집안에서 뭐 미역국이라도 좀 삼가하시는 것이 제일 좋고요. 환갑 잔치도 웬만하면 삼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우리 마흔아홉 신해생이신 분들 한번 봐드릴게요. 신해생이신 분들 사람과의 소통에 신경을 쓰시고 주의하셔야 되는 칠월달이 됩니다. 구설수나 시비로 인해서 오해가 생길 수도 있고요. 주변의 유혹에 참기가 힘들어도 이겨내셔야 됩니다. 어, 무모한 일들을 벌이다가 망신수도 함께 들어오기도 합니다. 투자, 투기 등을 조심하시는 것이 제일 좋고요. 간, 신장, 심혈관 질환을 특히나 이번, 어, 다가오는 칠월달에 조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서른일곱, 계해생이신 분들 한번 봐드릴게요. 어, 계해생이신 분들 다가오는 양력 칠월달에 따뜻한 말 한마디가 소중하게 느껴지는 시기입니다. 어, 괴로워하는 사람에게 거칠의 인사보다도 마음속에 진심 어린 위로의 말 한마디를 건네주는 것도 제일 좋겠습니다. 집안내로 나타나는 불안은 가까운 지인과 혼자서 끙끙 앓지 마시고요. 가까운 지인과 상의하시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부동산 거래를 반드시 공인중개업을 이용하시는 것이 제일 좋은 방편이 되겠고요. 혼자서 뭐 부동산이 됐든 어떤 문서를 작성하실 때 혼자서 하지 마시고 법적인 도움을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또 우리 스물다섯 을해생이신 분들 한번 봐드릴게요. 을해생이신 분들은 진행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큰 기대를 하지 말으셔야 됩니다. 큰 수익은 나지 않는 시기이기 때문인데요. 어, 오랜 지인들과 편한 식사 자리를 마련해서 마음 안정을 먼저 취하신 후에 다가오는 양력 칠월 달에 투자를 혹시라도 계획하고 계신다면 금융 관련 상품에 대해서 투자를 하시기를 권유를 드리겠습니다. 본인 중심의 판단으로 결정을 좀 지으신다면 어, 안정된 투자 그리고 나에게 이득이 되는 일이 어, 좋은 소식이 들어올 겁니다. 그러니 금융 관련 상품에 대해서 투자를 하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돼지띠에 대해서 양력 칠월달 운세에 대해서 함께 살펴봤는데요. 어, 대체적인 것이고 대략적인 것이니 이 점 유념해 주시고 숙지하셔서 참고사항으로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